자, 우리 116번입니다. 23학년도 3월 15번이래요. 자, 모든 항이 자연수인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AN 플러스 2가 AN 플러스 1 더하기 AN이라고 할 거래. AN 플러스 1 더하기 AN이 홀수면, 짝수면은 그 둘을 더해준 다음에 2로 나눠줄 거래요. 이때 A1이 1이고 A6이 34가 되도록 하는 모든 A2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A1항부터 시작해갖고 A1, A2, A3, A4, A5, A6 이렇게 한번 써볼 거거든. 자, 그래서 A1이 지금 1이고요. A6이 34가 돼야 되는 거잖아. 자, 그랬을 때 그 가운데 안쪽에 있는 애들의 값을 좀 한번 따져보려고. 우리 A4하고 A5, 일단 A6이 지금 정해져 34라고 정해져야 되니까 A4하고 A6부터 제가 조금 보려고 그러거든요. A4하고 A6이 만약에 어떤 경우가 있냐면 홀수 홀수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짝수 짝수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짝수 홀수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홀수 짝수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자, 근데 이 중에서 두 개는 말이 안 되거든? 두 개 어떤 게 말이 안 될까? 짝수 홀수랑 홀수 짝수가 말이 안 돼. 얘네들이 말이 안 되거든? 왜 그러죠? 왜? 우리 A4가 짝수고 A5가 홀수면 어때? 둘 더하면 홀수잖아. 예, 그러니까 홀수는 그대로 쓰기로 했죠. 그죠? 그러니까 A6도 홀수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쟤네들은 말이 안 돼요. 이치에 안 맞아. 자, 그러면 홀수 홀수이거나 짝수 짝수일 때만 우리가 지금 가능하다는 소리인 거지. 그지? 그래서 또 짝수 짝수일 때 한번 봐볼게. A4가 짝수야. A5도 짝수예요. 그러면 A3이 홀수일 수가 있어요? A3이 홀수면 3, 4 더했을 때 또 홀수가 되니까 A5도 홀수로 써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말이 안 돼. 3은 짝수야. 그러면 3이 짝수면 2도 짝수여야 돼. 2가 짝수면 1도 짝수여야 돼. 그래서 짝수 짝수인 것도 말이 안 돼요. 오케이? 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가겠다는 소리야. 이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A4하고 A5가 될 수 있는 조합의 합이 어떤 친구들밖에 안 된다. A4하고 A5는 홀수 홀수인 경우밖에 안 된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랑 세 번째를 한번 봐볼게요. 두 번째, 세 번째가 그러면 어떤 경우들이 있을 거냐면, 자, 이런 경우들이 있겠죠. 2하고 3도 모여서 홀수 홀수여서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홀수 짝수여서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짝수 홀수여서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짝수 짝수여서 나오는 경우, 이런 경우들이 있지 않을까? 자, 근데 여기서도 또 한 가지는 또 말이 안 돼요. 어떤 게 말이 안 되죠?
네, 네 번째 게 말이 안 됩니다. 네 번째 거. 네 번째 건 또 왜 말이 안 돼? 아, 봐봐. 1이 홀수고 2가 짝수라니까? 그럼 둘이 더하면 뭐가 돼? 3은 홀수가 되잖아. 그지? 홀수니까 그대로 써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짝수인 건 말이 안 돼요. 괜찮죠? 자, 여기까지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의 경우를 보겠다는 소리야. 세 가지의 경우. 자, 그러면 세 가지의 경우들 한 개씩 한 개씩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떤 경우? 1도 홀수고 2도 홀수고 3도 홀수고 4도 홀수고 5도 홀수인 경우. 이런 거 한번 해보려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2가 홀수니까 A2를 뭐라고 두게 되겠습니까? 2k 마이너스 1이라고 두게 되겠죠. 괜찮니? 그러면 A3은? A3은 뭐가 나와? A2를 2k 마이너스 1이라고 두게 되면 그러면 홀수랑 홀수 더했으니까 2k가 되고요. 그거를 2로 나눴으니까 k가 돼요. 그래서 k는 지금 이제 또 홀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럼 다시 또 우리 A4는 어떻게 돼? A4는? A4는 2하고 3의 합이니까 홀수 홀수거든요. 홀수하고 홀수니까 3k-1인데 그거를 2로 나누게 되겠죠. 짝수니까. 그러면 다시 홀수가 됩니다. 4도. 자, 그러면 다시 또 3도 홀수고 4도 홀수니까 또 더하시면 어떻게 돼요? A5는 둘이 더하시면 2분의 5k-1 이런 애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도 홀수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 다시 또 A6은 A5하고 A4의 합이니까 홀수 홀수의 합이니까 또 홀수 짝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둘을, 아 잠깐만, 뭔가 잘못됐어. 뭔가 잘못됐어. 뭔가 5가 잘못된 것 같아요. 자, A5는요. 다시 둘이 더하시면은 홀수하고 홀수의 3과 4는 홀수하고 홀수의 합이니까 짝수가 돼요. 그래서 2분의 5k 마이너스 1인데 그거를 다시 2분의 1로 나눠줘야 되니까 4분의가 되겠지, 그지? 여길 잘못 썼네. 그 다음에 A6은 뭐가 됩니까? A6은 A4하고 A5의 합을 하면 홀수와 홀수의 합이니까 짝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합을 쓰시면 4분의 6, 11k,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인데 그거를 다시 2분의 1로 나눠준 거. 이게 바로 A6이 되겠지. 그리고 너가 34가 돼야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저거를 만족하는 k의 값을 구해봅시다. 11k 마이너스 3은 8 곱하면 얼마가 되니? 8 곱하면 8, 4, 32, 8, 3, 24, 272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11k가 275다가 되고요.
자, 11k가 275면은 k의 값이 뭐가 나옵니까? K의 값이 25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k의 값이 25면은 이제 우리는 a2를 확정 지을 수 있어요. a2가 얼마라고? 25를 집어넣으면 49다라고 이렇게 해갖고 확정을 지을 수가 있는 거지, 그지? 저런 식으로 한 가지 케이스가 지금 나왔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어떤 케이스야? A2가 홀수고 3이 짝수고 4도 홀수고 5도 홀수인 경우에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케이스. 그러면 마찬가지 A2가 홀수니까 2k-1이라고 한번 써볼게. 그러면 A3은 뭐가 돼야 돼? 홀수하고 홀수의 합이니까 2k고요. 걔는 짝수니까 2로 나눠서 k인데 너도 짝수인 경우야. 자, 그러면 A4는 뭐가 돼야 돼? 홀수하고 짝수의 합이니까 그대로 홀수가 돼야 돼서 3k-1 써줘야 되고요. A5도 홀수하고 짝수의 합이니까 그냥 홀수가 되어서 4k-1이 돼야 되고요. 이제 A6이 뭐가 돼야 돼? 홀수하고 홀수의 합이니까 7k-2를 2로 나눈 거. 그게 34가 돼야 되죠. 그러면 7k-2가 68이 되니까 7k는 70, k는 10이 나옵니다. 자, k의 값이 10이라고 나와주면은 우리는 A2를 또 확정 지을 수가 있어요. A2가 얼마라는 걸? 10이니까 19가 된다는 걸 이렇게 확정 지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세 번째. A2가 짝수고 A3이 홀수고 A4가 홀수고 A5도 홀수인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경우를 한번 해보시죠. 짝수 홀수니까 나는 A2를 2k라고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A3은 짝수와 홀수의 합이니까 2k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래서 홀수가 됐고요. 다시 A4도 짝수와 홀수의 합이니까 4k 플러스 1이 되었고 A4는 이제 홀수입니다. 됐나요? 그러면 다시 이제 A5는 홀수하고 홀수의 합이니까 2로 나눠져야 되거든. 그래서 6k 플러스 2를 2로 나누니까 3k 플러스 1이 되고요. 너도 뭐가 돼? 너도 홀수가 됩니다. A5도. 그러면 이제 4도 홀수, 5도 홀수니까 나 둘이 더한 거 A6은 6k 플러스 2를 2로 또 나눠가지고, 아, 7k네요. 7k 플러스 2를 2로 나눈 거, 그게 지금 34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자, 7k 플러스 2가 68이 되니까 7k의 값이 66이 되어서 k의 값이 7분의 66이 되는데 저거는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성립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즉 여기서 지금 가능한 우리 A2 값들은 어떤 값들이 있을 거다? 49가 있을 거고 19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갖고 짝수 홀수 하나씩 그냥 예측하면서 가는 거였고요. 좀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예측을 안 하셔도 이 문제 풀 수 있어요. 풀 수 있어. 그냥 저는 지금 A4하고 A5의 값을 보고서는 앞에 있는 것들을 판별을 한 거잖아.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냥 어떻게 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다 하시면 돼요. A2가 홀수일 때 짝수일 때. 그 다음 거기서 다시 또 A3이 홀수일 때 짝수일 때. A4가 홀수일 때 짝수일 때. 그냥 하나씩 하나씩 쭉 갔으면 시간은 오래 걸려도 풀 수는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그러니까 쉽게 푸는 방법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항상 끝까지 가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116번 끝.